지우야, 이거 뭐야? 지우야, 이거 뭐야? 귀여워, 진짜 귀여워. 지우야, 이게 뭐야? 지우야, 이거 뭐야? 기대, 기대, 기대.
아까 기차 보고 칙칙 하고.
어.
응.
Oh, what a beautiful.
우와.
<laughs>
뭐가 많으네.
아, 조립을 해야 되는구나.
아니야, 일단 그 몸통은 일찍 조립할 수 있어.
음, 지우는 뭐 기차만 보면 되니까. 지금 기차,
나는 관심 없어요.
기차 머리만 먼저 집었구나.
기차에.
오?
배터리 들어가네.
오? 배터리가 들어가?
응.
엄마?
배터리 넣으면 되지.
너 엄마 지금 그런 거야?
<laughs> 귀여워. 아, 어떡해.
입이 아주 확 벌어졌어요. 입이. 우리 형아가 좋아서 입이 커졌어요.
이거.
엄청나게 부실한데?
아, 그래?
예쁜,
잘 넘어져?
아니, 여기 톡 한 부러질 거야.
예쁜데? 먹거든요. 그게 잘못하면.
지혜 칙칙폭폭. 우와, 얘 웃는 거 봐.
그치?
기차 표정도 있어.
어이구.
우와, 귀엽다. 그치, 지우야?
뭐.
어, 칙칙폭폭.
아, 아,
저기서 해야겠네, 방바닥에서.
음.
어,
부러졌어? 빠,
저거 엄청 부실해.
빠진 거지?
응.
이건 또 왜 그랬어? 지우야.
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와, 신기해.
지우 표정 놀란 표정인데?
와, 대단해, 대단해,
자, 멈췄다가 갑니다.
대단해, 대단해.
자, 이번엔 안쪽으로 돌아갑니다.
지우 표정 놀란 표정.
우와, 대단한데.
저 손에 닭 들고. 친구들, 친구도 태워줘야 되는데 지우가 지금 저걸 들고 있어서 못 태우네. 친구 태워야지. 호빵맨 태워줘, 호빵맨.
호빵맨, 호빵맨 태워주지 뭐. 어때?
아, 그냥 요거네.
안 치는 거야.
호환이 되네.
응.
서 있어야 돼.
서 있어야 돼. 어, 호환이 돼.
그러면은 이렇게 딱 별 모양이니까.
어?
호빵맨이 너무 뒤에 있는데 그런데.
음, 그럼 알아서 해. 지우 표정 봐.
<laughs> 쪼그리
귀여워. 지금 쪼그리고 앉아서.
와, 신기해.
아, 좋아한다기보단 신기하고 놀, 약간 놀란 것 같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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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어.
표정이 그러네.
경찰차 이런 건 보고 그냥 좋아하는데 이건 좋아하는 표정이 아니라, 오, 호빵맨 뜯을 거야.
응.
호빵맨 뜯을 거야.
내려놨어.
호빵맨 내 건데.
잘못하면 떨어지겠어. 호빵이.
지금 숨을 거칠게 쉬고 있어, 지금.
음, 음, 조만간 확 잡아버릴 거야.
어, 저 강아지는 왜 떨어져 있지? 강아지가 어디 있었지?
강아지가 원래 호빵맨 자리에 있어요.
아,
두 개 동시에는 안 돼.
한 명씩밖에 못 태우네.
어.
어, 왜, 왜? 너가 잡고 놀고 싶은데 얘가 혼자 돌아?
응.
지금 너가 잡고 놀고 싶은데 얘가 혼자 돌지? 그러한 문제점이 있지, 지우야.
<laughs>
그치?
응, 거꾸로 관찰하고 있는 거야? 타이밍을 어떻게 잡았지?
타이밍을 못 잡고 있어 지금.
응,
지우는 그런 애가 아니라고요. 막 휘젓는 그런 아이 아닌데. 지우야, 이제 네가 해도 돼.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응, 응,
멈추니까 오잖아. 얘는 아, 호빵맨만 데리고 갈 거야? 아, 호빵맨만 데리고 갈 거야? 오!
호빵맨 거기 있어야 되래.
오! 빵 다 떨어.
아니야.
응.
호빵맨 내 친구야.
안에다 다 실어줘, 지우야. 안에 실어줘. 안에 실어줘.
지우야, 이렇게 들어서.
찍찍 폭폭. 소바치가 이렇게. 찍찍 폭폭. 이제 관찰할 건가 봐.
자, 여기도.
빵도 여기 실어줘야 돼, 지우야. 지가 한대. 아, 이거 하니까 힘들어.
너 바닥에 앉아 있어서.
어. 지우는 얘가 돌아다니면 안 건드리고 멈추니까 손대잖아. 응, 여보 이제 출발해도 되겠다.
응.
그래요.
셀프키로 계속했네.
그런데 지우가 너무 놀고 있다.
아이고. 지우는 지금 지가 하고 싶은 거야. 혼자 가는 것도 필요 없어. 우와, 칙칙폭폭. 여보, 지우 칙칙폭폭.
응? 응. 아유, 아유, 아유.
칙칙폭폭.
지금 화장실 한번 갔다 가자.
지우가 이걸 얹어놨으면 좋겠는데.
칙칙폭폭.
지우야, 자, 봐봐.
아까 한다고 했는데. 칙 움직이는 거 싫어요, 아직. 그냥 혼자 돌게 해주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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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훈을 일단 탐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탐색. 아래 바닥. 우와. 칙칙폭폭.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빠는. 아빠 제야 경찰차 연결해주래. 연결하고 싶은가 봐. 아, 빵 먹일 거야? 기차 빵 냠냠냠 할 거야? 응. 저 빵 실어줘. 빵 또 여기 있어. 여기 빵 여기 지우야. 빵. 빵 여기. 어, 빵 여기에 이렇게 싣고 가는 거야. 또 빵. 지우, 시, 지우 양말 좀 신겨줘요.
아니야, 그냥 어차피 차 안에만 탈 거니까.
그래도 양말은 신겨줘요. 조끼 하나랑 양말. 빵 여기 이렇게 싣고. 응. 칙칙폭폭 빵 여기 실어줘. 빵. 빵 여기 넣어야지. 친구. 친구 여기 이렇게 태우고. 음, 빵이 합쳐지는 건 아니야. 빵 여기. 칙칙폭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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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칙칙폭폭.
이게 지금 너무 재밌어? 음? 음. 이거 꼭 손으로 뜬 것 같아. 새끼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귀엽다. 아, 절, 전혀 재미없어. 자기가 해야 재밌지.
음. 자, 자꾸 딱지래. 잠을 안 자고. 음? 발 좀 주시겠어요? 아, 아. 음. 발가락을 오므려야지. 그치? 음. 음.
아유, 하품하면서.
음.
얼른 가, 지우야.
지아, 지아도 안녕. 할머니가 뽀뽀, 뽀뽀.
빠빠, 할머니 빠빠.
아, 우리 지아도 있다. 지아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헷갈려.
헷갈려.